귀간조입니다. 여러분 모두 합격 가자!
의료법에서 정하는 의료인으로 묶인 것은 보기를 보기 전에 의료인은 의사와 간호사만 의료인입니다. 의사랑 간호사만 있는 걸 답으로 찾으세요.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조산사, 간호사. 조산사도 간호사인데 조산사 면허증을 더 딴 거예요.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다 의사입니다. 의료인은 의사와 간호사죠. 의사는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가 있고요. 간호사는 간호사와 조산사. 조산사 응시 자격은 간호사로서 조산사 수습 과정을 마친 자이다. 약사, 안마사, 접골사, 간호조무사 다 의료인이 아닙니다. 정신건강 증진 및 정신질환자 복지서비스 지원에 관한 법률상 다음에서 설명하는 입원의 종류를 물어봤어요. 입원의 종류. 정신질환자로 추정되는 사람으로서 자신의 건강 또는 안전이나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칠 위험이 큰 사람을 발견한 사람은 그 상황이 매우 급박하여 입원시킬 시간적 여유가 없을 때 의사와 경찰관의 동의를 받아서 정신의료기관에 입원을 의뢰할 수가 있다. 1. 동의 입원, 2. 응급 입원, 3. 자의 입원, 4. 보호 의무자에 의한 입원, 5. 시장군수구청장에 의한 입원. 정답은요? 응급 입원이죠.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칠 수 있고 상황이 매우 급박해서 의사랑 경찰관의 동의만 받아가지고 응급으로 입원시키는 거예요. 3일 동안 입원시킬 수 있어요. 정신질환자의 입원, 국가고시에 골고루 잘 나옵니다. 자의 입원, 자신의 의지로 입원하면은요, 2개월마다 퇴원하실 거예요. 퇴원 의사를 확인해야 되죠. 동의 입원, 정신질환자 보호 의무자의 동의를 받아서 입원시키는 겁니다. 이거 역시 2개월마다 퇴원 의사를 확인한다. 보호 의무자에 의한 입원. 자식이 미쳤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입원시킬 때 부모님 두 분이 동의하에 입원을 시킬 수 있는데 3개월간 입원을 시킬 수가 있다. 응급 입원. 상황이 너무 급박하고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을 해칠 위험이 있을 때 응급하게 의사랑 경찰관의 동의를 받아서 3일 동안 72시간 이내에만 응급 입원시킬 수 있다. 결핵 예방법상 전염성 결핵 환자에 대하여 접객업이나 그 밖에 사람들과 접촉이 많은 업무에 종사하는 것을 일시 제한할 수 있는 자는 업무 종사 일시 제한 1. 대통령, 2. 보건복지부 장관, 3. 시장군수구청장, 4. 보건소장, 5. 담당 의사. 정답은요? 3번 시장군수구청장입니다. 모르시면 웬만하면 시장군수구청장이 답이에요. 결핵 환자 전염 우려가 있어서 입원하세요 하는 거 역시도 시도지사 또는 시장군수구청장이고요. 당신 결핵이니까 사람 많은 데서 일하지 마세요 라고 제안하는 사람은요. 맥락은 시도지사나 시장군수구청장인데 그냥 시도지사라고 하면 안 돼요. 왜? 세종시의 시장이 특별자치시장이고요. 제주도의 지사가 특별자치도지사거든요. 그래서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또는 시장군수구청장이 당신은 전염성 결핵 환자니까 사람 많은 데서 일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입니다. 입원하세요 또는 일하지 마세요. 둘 다 시장군수구청장은 공통이에요. 결핵 격리, 치료를 거부했어. 벌칙 1, 1입니다.
구강보건법상 주 1회 양치하는 경우 불소용액 양치 사업에 필요한 불소용액 농도는 몇 퍼센트인가? 매일매일 0.05. 또 일주일에 한 번은요? 0.2. 기억하시나요? 매일매일 하면은 불소 농도가 더 낮겠죠. 0.05%. 일주일에 한 번 하면은 0.2%. 둘 중에 뭐가 커요? 0.2가 크죠? 매일매일 0.05. 일주일에 한 번은 0.2. 두 개 중에서 번갈아 나오는데 여러분 맨날 틀립니다. 매일 우유 500ml를 기억하세요. 매일매일 한다면 불소 농도는 0.05%이다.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상 그 발생을 계속 감시할 필요가 있어서 발생 또는 유행 시 24시간 이내에 신고해야 하는 감염병은 물어봤어요. 계속 감시, 이게 일단 포인트고 24시간 이내에 신고 몇 급 감염병이에요? 계속 감시 일단 3급이죠. 24시간 이내에 신고해야 되는 거는 2, 3급이죠. 3급 감염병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1. 탄저, 2. 페스트, 3. 연성하감, 4. 쯔쯔가무시증, 5. 신종 인플루엔자. 정답은요? 쯔쯔가무시죠. 감염병의 급수 1급, 2급, 3급, 4급이 있습니다. 즉시 신고해야 되는 거는 1급 감염병, 24시간 이내에 신고해야 되는 거는 2급, 3급 감염병입니다. 오늘 환자가 오후 2시에 왔어. 내일 낮 2시까지는 병원장이 신고해야 되는 거예요. 뭐 보건소장한테. 4급 감염병 일주일 시간을 줍니다. 생물 테러 감염병, 치명률, 집단 발생의 우려가 있고 음압격리가 필요해, 높은 수준의 격리가 필요해. 그러면 1급 감염병이에요. 2급은요? 키워드가 전파 가능성이 있다 이겁니다. 전파 가능성 전이 2급이에요. 전이, 전파 가능성 2급입니다. 계속 감시하면은 3급으로 가시고요. 표본 감시하면은 4급 감염병을 찍으셔야 돼요. 표본 감시가 뭐죠? 감염병 환자의 발생 빈도가 높아서 전수조사가 어렵고 중증도가 비교적 낮은 감염병 발생에 대해서 감시기관을 지정해서 정기적이고 지속적인 의학적인 감시를 실시한다. 맞춰보세요. 계속 감시 하면은 3급이에요. 전파 가능성 전이 2급이에요. 표본 감시 이 말이 나오면 4급이죠. 생물 테러 감염병, 치명률, 갑작스런 국내 유입, 유행이 예견됐다 1급입니다. 1급 감염병, 남리동해 메두사야 보디마라 페탕크 신신. 남리동해 메두사야 보디마라 페탕크 신신. 남아메리카 출혈열, 리, 리프트 밸리열, 동, 동물 신종플루, 에, 에볼라, 메, 메르스, 두, 두창, 사, 사스, 야, 야토, 보디마라, 보톨리눔 독소, 디프테리아, 마버그, 라싸열, 페탄크, 페스트 탄저, 크리미안 콩고, 신신, 신종 감염병 증후군, 신종 인플루엔자입니다. 여기서의 신종 인플루엔자는 신종 플루고요. 4급 표본 감시에서 나오는 독감은 그냥 인플루엔자예요. 2급 감염병, 전파 가능성 우리 2월에 결혼하자, 결혼하자. 결, 결핵, 홍, 홍역입니다. 또 A형 간염, E형 간염이 2급이에요. 모든 열자 들어가는 거 웬만하면 3급인데 성홍열, 고양이 혓바닥, 딸기혀 요것만 2급입니다. 콜레라, 장티푸스, 파라티푸스, 세균성 이질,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 먹어서 걸리는 소화기계 질환 다 2급이에요. 3급, ABC 3급입니다. 여기서의 A는 A형 간염이 아니에요. A형 간염은 2급이고요. 에이즈가 3급입니다. A, 에이즈, B, B형 간염, C, C형 간염 3급 감염병이고요. 매독 3급이에요. 파상풍, 또 쥐새끼 관련된 거 다 3급입니다. 발발즈, 발진티푸스, 발진열, 쯔쯔가무시. 쥐새끼로 볼 수도 있고요. 발진티푸스 2입니다. 2. 발진열, 쥐벼룩, 발진열, 쥐벼룩. 발진열은 쥐벼룩이고요. 쯔쯔가무시는 찐득이에요. 찐득이. 쯔쯔, 쌍찌읒, 찐득이. 쥐새끼 털에 붙은 찐득이 이렇게 기억하셔도 되거든요. 유행성 출혈열, 신증후군 출혈열, 쥐새끼 때문에 생기는 거 아시죠? 감염된 들쥐의 배설물 때문에 생긴다? 렙토스피라증이죠. 모기 때문에 생기는 감염병 3급, 일본 뇌염, 말라리아, 황열, 댕기열, 지카바이러스 다 모기 때문에 생긴다라는 거. 독감, 인플루엔자죠. 성병류, 기생충류, 병원에서 생기는 감염증 다 4급입니다. 혈액관리법상 헌혈자에 대하여 채혈을 하기 전에 실시해야 하는 건강진단은 채혈 전 건강진단을 물어본 거예요. 1. 심전도 검사, 2. 폐활량 검사, 3. 산소 포화도 측정, 4. 체온 및 맥박 측정, 5. 단순 흉부 방사선 촬영. 정답은요? 4번 체온 및 맥박 측정. vital을 체크한다 이거예요. 채혈 전에 하는 건강진단. 피 뽑기 전에 건강진단을 합니다. 이 사람 피 뽑고 문제되는 거 아니야? 체크를 하는데 일단 문진, 시진, 촉진. 문진 물어보고요. 시진 눈으로 봅니다. 촉진 만져도 봐요. 활력징후 vital 체크하죠. 혈압, 맥박, 체온, 호흡 같은 거 보는 게 활력징후죠. 체중 측정, 빈혈검사. 채혈 전 건강진단과 부적격 혈액을 좀 비교하셔야 됩니다. 부적격 혈액은요. 우리가 이 사람 몸에서 피 뽑아도 이 피 어디다 쓸 데가 없어. 그게 부적격한 혈액이다 이 소리예요. 왜 부적격해? 이 채혈 과정에서 이 피 자체가 응고되거나 오염돼서 못 쓰니까, 또는 감염병 걸린 사람 피라서 부적격하니까, 피 자체가 심하게 혼탁되거나 변색되거나 용혈됐어, 파괴됐으니까 이런 거예요. 이거는 이 피는 쓸모가 없으니까 뽑지 말아라 이 얘기입니다. 보존 기간이 경과했어, 유통기한 지났다 이 얘기죠. 어떤 게 부적격 혈액이죠? A, B, C, T, V, A, L, T. 이거 제가 만든 조성이에요. 그냥 A, B, C, T, V, A, L, T 이렇게 해놓고 껴 맞추는 것입니다. A, 에이즈예요. 에이즈.
후천성 면역 결핍증 검사 양성이다 이런 표현으로 국시에 나옵니다. 후천성 면역 결핍증이 뭐예요? 이게 에이즈죠. 양성이면 이미 이 병 걸렸다는 거잖아요. 이 피 누구한테 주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부적격하다. 이거 이 피 쓸모없다 이 얘기입니다. B, B형 간염 검사 양성이다. C, C형 간염 검사 양성이다. 이 피 자체가 이미 감염병이 있기 때문에 그 누구한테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부적격한 혈액이다. 쓸모가 없다 이 얘기예요. T, 인체 T림프 영양성 바이러스 검사 양성. 이 말이 뭐예요? 백혈병 걸린 피다 이 얘기예요. 인체 T림프 영양성 바이러스 검사 양성이다. 이 피는 부적격하죠. 또 VDRL 매독 검사 양성이다. 이 피가 뭐예요? 매독 걸린 피 이거 쓸 수 없으니까 부적격하다. 또 ALT 101 이상이면 간 기능이 문제 있는 피예요. 누구한테 줄 수가 없다라는 거. 그래서 ABCTB, ALT. 이 피는 부적격하다. 부적격한 혈액이다. 쓸모가 없다. 이 얘기고, 채혈 전에 하는 건강진단. 그냥 내 몸에서 피 뽑을 때 내 상태가 어떤지 활력징후 재고, 체중 재고, 이 피 뽑고 빈혈 없는지 재고 그런다 이 얘기입니다. 누워있는 환자를 침상머리 쪽으로 이동시킬 때 신체 역학의 원리를 올바르게 적용한 자세는 신체 역학의 원리. 1. 두 발을 모아서 선다. 2. 무릎을 펴고 등을 구부린다. 3. 침대에서 멀리 떨어져서 선다. 4. 침대 높이를 허리 아래로 낮춘다. 5. 엉덩이와 다리의 큰 근육을 이용한다. 신체 역학의 원리 맞는 거 5번이죠. 엉덩이와 다리의 큰 근육을 이용한다. 엉덩이와 배의 근육을 이용한다. 큰 근육을 이용해야지 손가락으로 깔짝깔짝 하면은 다친다. 무릎은 구부리고 허리는 펴야 돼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코리아 귀간조입니다. 무릎은 구부리고 허리는 꼿꼿하게 펴야 되는 거예요. 힘의 방향으로 마주한다. 무릎을 굽히고 중심은 낮게. 양발은 벌리고 지지면은 넓힌다. 몸 가까이에서 잡는다. 지지면은 넓힌다. 무게중심은 낮춘다. 이게 지지면을 낮춘다. 무게중심을 넓힌다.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지지면은 넓혀주고 발을 양쪽으로 왼쪽 오른쪽으로 벌리던지 앞뒤로 벌리던지 무게중심, 몸의 중심을 낮춰준다 이거예요. 가려움증 있는 환자가 피부를 긁지 않도록 손과 손가락의 움직임을 제한하는 신체 보호대는 정답 3번 장갑 보호대입니다. 보호대 적용의 원칙. 요양원 같은 데서 막 보호자들이 잘 못 보니까 묶어놓죠. 최소한의 시간만 원래 사용해야 되고 보호대를 2시간마다 풀고 적용 부위의 순환 상태를 확인해야 돼요. 보호대 오래되고 있으면 욕창 생길 수도 있고, 보호대는 침상 틀에 묶는다. 침상 난간을 올렸다 내렸다 움직이니까. 의사의 처방을 토대로 환자의 동의나 보호자의 동의를 얻어야 된다. 응급상황 시 쉽게 풀 수 있는 매듭법, 클로로 히치 매듭법을 사용하는 게 좋다. 돌출된 부위에는 패드를 대줘야 된다. 재킷 보호대, 이제 혼돈된 환자, 진정제를 투여해야 되는 경우 낙상 위험이 있을 때, 장갑 보호대, 가려울 때, 혼돈 환자에게도 튜브 제거 방지를 위해서도 씁니다. 혼돈 환자 하면은 무조건 재킷 보호대가 아니라 장갑 보호대를 왜 적용하냐? 튜브 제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팔꿈치 보호대, 주관절 보호대는 소아, 애들한테만 쓴다고 생각하세요.
주관절, 팔꿈치 관절이에요. 이런 문제 한번 있었어요. 검사나 치료 시에 영아의 전신 움직임을 억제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보호대는, 아기가 뭐 엑스레이 찍어야 될 일 있잖아요. 움직임을 억제하기 위해서 보호대, 혼입을 보호대로 이렇게 칭칭 감는다 이거죠. 편도 절제술을 받은 아동이 심한 인후통을 호소할 때 목 부분에 적용할 수 있는 거 1. 열램프, 2. 얼음카라, 3. 저체온 담요, 4. 수분 열패드, 5. 알코올 스폰지 복용. 인후통 정답 얼음카라, 넥카라예요. 차갑게 해준다 이거죠. 편도선 수술, 목을 차갑게 해준다. 편도선 수술 후 출혈 방지, 염증 방지, 통증 경감을 위해서 얼음카라, 넥카라를 해준다 이거예요. 갑상선 절제 수술했어. 후두신경 손상 여부를 알아보기 위해서 뭐해요? 말을 시켜본다. 넥카라가 아니죠. 갑상선은. 편도선 아이싱 해줘야 된다. 다음날 충수 절제술이 예정된 환자에게 수술 전 금식에 대해 설명할 내용으로 옳은 것은 1. 입이 마르면 껌을 씹으세요. 2. 물을 한 모금도 드시지 않도록 하세요. 3. 얼음을 한 조각 물고 있는 것은 괜찮아요. 4. 갈증이 심하면 이온 음료를 조금씩 드세요. 5. 배가 고프면 사탕을 입안에서 녹여 드세요. 정답! 금식에 대해서 설명하기 때문에 물 드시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것들이 좀 맞다 하더라도 정확한 답을 고르시면 됩니다. 보기 5개 중에서 가장 정답에 근접한 답을 고르시면 돼요. 충수염, 맹장수술이죠. 우리 진료비 지불 제도에서 포괄수가제 맹장 수술이 들어갑니다. 금식해야 수술할 수 있고요. 체온 자주 측정한다. 관장 안 해요. 진통제 안 줍니다. 왜 진통제를 안 줘? 아픈데. 그냥 집에 가요. 그러면 어떻게 돼? 복막염으로 전이될 수가 있다. 금식이 필요하다. 수술 준비 중이다. 손톱에 매니큐어를 지웁니다. 또 제모를 할 때는 사용하기 전에 피부의 민감성 반응을 확인합니다. 뭐 이런 거. 또 식도 위 내시경 수술 전에 환자에게 뭐라고 설명하냐? 검사 전에 위장 내에 기포 제거제가 투여됩니다. 뭐 이런 설명도 할 수가 있다. 조영제를 사용하지 않는 자기 공명 영상 MRI 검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방사성 동위 원소가 투여된다. 2. 검사 부위에 면도를 시행한다. 3. 고주파를 이용한 단층 촬영이다. 4. 검사 시 3분마다 자세를 바꾼다. 5. 검사 전 금속 장신구를 제거한다. 정답은요? 장신구를 제거한다. 귀걸이 빼세요. 목걸이 빼세요. 하잖아요. MRI 찍으러 들어갈 때. 그리고 브래지어 훅도 금속이기 때문에 벗고 옷을 갈아입고 들어갑니다. MRI 들어가기 전에 모든 금속 물질을 제거한다. 웬만하면은 화장도 지워라. 임신 초 3개월에는 주의해라. MRI 검사, 뇌 자기 공명 영상 brain MRI 검사 예정인 입원 환자에게 검사 전에 뭐라고 설명하냐? 소음이 날 수 있으니 검사용 귀마개나 헤드폰을 착용하게 도와드릴게요. 이게 삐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뭐 귀마개를 줍니다.
그리고 움직이지 마세요 하고서 이제 30분, 뭐 한 20분 그렇게 가만히 있으면 정말 죽을 맛이죠. 근데 이제 제가 그때 어깨 수술할 때 MRI를 찍는데 팔을 이렇게 고정을 시켰어요. 처음에는 몰랐는데 고정시킨 그 쪽에 무슨 꼬다리가 튀어나온 게 있었어요. 너무 아픈 거예요. 한 20, 30분 MRI 찍고 나왔는데 이렇게 살이 눌려서 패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욕창 환자들 바닥이 팽팽해야 됩니다. 뭔가 지퍼 꼬다리 같은 거 2시간씩 눌려 있으면요, 살이 짓물러요. 그래서 2시간마다 체위 변경도 중요하지만 바닥이 팽팽해야 된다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느꼈어요. 전신마취 수술이 예정되어 있는 환자에게 수술 당일 아침에 시행하는 일반적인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1. 유동식을 제공한다. 2. 가능하면 소변을 참게 한다. 3. 속옷 위에 수술 가운을 입힌다. 4. 매니큐어가 지워져 있는지 확인한다. 5. 귀중품은 수술실로 가지고 가게 한다. 정답은요? 4번. 매니큐어가 지워져 있는지 확인한다. 이 산소 포화도 같은 거 봅니다. 손톱, 발톱, 매니큐어가 없어야 돼요. 이 색상 봐야 되거든요. 전신마취 수술하면은요, 금식이 필수입니다. 소변 빼줘야 되죠. 도뇨까지 하니까요. 속옷 안 입힙니다. 수술 가운만 입어요. 귀중품은 환자가 보관하던지 보호자가 보관하면 됩니다. 요추천자 간호보조 활동. 1. 검사 전날 자정부터 금식시킨다. 2. 검사 전 복부둘레를 측정한다. 3. 검사 중 심스 체위를 취하게 한다. 4. 검사 후 천자 부위를 열어둔다. 5. 검사 후 머리와 다리가 수평이 되게 눕힌다. 정답은요? 5번. 앙아위. 요추 천자 시행시의 자세는 새우 등자세. 끝나고는 앙아위 똑바로 눕혀서 이 천자액이 누수되지 않게 한다죠. 시행 중일 때는 새우 등자세. 양 옆으로 누워서 무릎을 가슴에 붙여 등을 구부린 새우 등 모양의 체위입니다. 시행 후 회복을 위해서는 똑바로 눕힌다. 요추천자 직후 9세 남아가 소변을 보고 싶다고 할 때 간호보조 활동은 여서의 포인트는 뭐예요? 요추천자 직후예요. 똑바로 누워 있어야 되잖아요. 앙아위를 해야 되는데 누워서 소변기에 소변을 보게 한다. 말은 좀 이상하지만 요추천자 직후에는 똑바로 누워 있어야 된다. 이 얘기예요. 요추천자 시술 시 외과적 무균술을 합니다. 뇌척수액이 흐르는 척수의 부위는 지주막 하강이다. 이런 문제 나오고요. 요추천자 어디다 집어넣냐? 요추 3, 4번 사이에다 집어넣는다. 우리 4, 5번은 뭐였죠? 심첨맥박이었어요. 무더운 날씨에 축구 경기를 하던 선수가 땀을 많이 흘리고 팔다리 근육의 경련을 일으켰다. 예상되는 원인은 땀을 많이 흘렸다, 경련, 1. 염증, 2. 산소 부족, 3. 염분 부족, 4. 체액량 증가, 5. 마그네슘 과다. 정답은요? 염분 부족입니다. 열 손상 국시에 잘 나와요. 1. 사병, 열사병, 열경련, 열피로가 있어요. 일사병, 우리 요즘에 날씨 너무 더워요. 그래서 그냥 밖에 나가면 일사병 옵니다. 그래서 햇볕을 피하고 시원한 거 먹는다. 이게 중요한 거고요. 열사병, 너무 열이 나서 죽을 수가 있어요. 왜 죽어? 일단 땀이 안 나. 이 심부체온, 중추신경계 이상이 생겨서 이 체온 조절이 안 됩니다.
체온 조절 중추 시체, 시상하부죠. 시상하부가 망가지는 거 열사병이에요. 죽을 수가 있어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체온을 빨리 떨어뜨려야 돼요. 찬물에 담그든지 항문으로 차가운 식염수를 관장을 넣던지 얼음물 마사지를 하던지 IV를 포도당을 빨리 집어넣던지 뭐 등등입니다. 열피로, 열허탈이라고도 하는데요. 순환이 안 되는 겁니다. 순환성 쇼크예요. 그래서 쇼크 자세, 다리를 들어 올려준다. 트렌델렌부르크 자세를 해줍니다. 그리고 강심제를 먹입니다. 피로엔 박카스죠. 강장제라고 하는데 그냥 그렇게 기억하시라고요. 강심제, 열피로 강심제를 먹인다. 열경련, 무더운 날씨에 땀을 너무 많이 흘리면요, 몸에 있는 염분이 다 빠져나가요. 팔다리에 경련이 일어나는데 이 경련은 약간 근육이 강직되는 그런 경련입니다. 덜덜덜덜 떨리는 일반적인 그런 경련하고는 좀 다르죠. 강직돼, 근육이 이게 쥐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소금물을 먹인다, 식염수를 먹인다, 짠 음식을 먹인다, 이런 것들이 답입니다. 짠 음식과 다량의 수분을 공급한다. 요런 게 열경련의 답이 되겠어요. 산소 투여를 지속하면서 음식을 섭취할 수 있는 기구는 1. 소싱백, 2. 비강 cannula, 3. 벤추리 마스크, 4. 단순 안면 마스크, 5. 비재호흡 마스크. 정답은요? 2번 비강 cannula입니다. 산소는 코로 마시고 음식은 입으로 먹죠. 비강 cannula. 코 비자죠. 코로 산소 주는 게 비강 cannula예요. 비강 cannula 가장 흔히 사용한다. 비일비재하다. 그런 의미로도 비강으로 할 수 있고요. 여기서는 코비자입니다. 비강 cannula, 비강 카테타 같은 말이에요. 이 줄을 우리가 보통 카테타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COPD 환자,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 저농도의 산소를 제공하죠. 입을 다물고 코로 숨을 쉬게 격려한다. 비강 cannula로 하는 거예요. 고농도의 산소, 비재호흡 마스크, 또 벤추리 마스크 역시 COPD 환자에게 주로 사용하니까 저농도의 산소입니다. 저농도의 산소는 저농도 강추, 저농도 강추, 비강 cannula, 벤추리 마스크는 저농도의 산소를 준다 이 얘기예요. 비강 cannula, 벤추리 마스크는 강추, 저농도 강추, 저농도의 산소를 준다. 나머지는 고농도. 고농도 중에서도 비재호흡 마스크가 가장 높은 산소를 제공한다. 비강 cannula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코에다가만 산소 주고 입은 멀쩡해요. 가장 높은 산소 농도 비재호흡 마스크. 교과서에서 그림을 한 번씩 확인해 보세요.
좋아요 누르면 합격!